형 과제 뭐 할 거야? 주제.
나 아마 유튜브 하지 않을까 싶은데.
유튜브?
음.
오빠, 이번 조별과제 우리랑 같이 하자.
유튜브 한다며 재밌을 것 같아.
아, 알았어. 그러면 좀 열심히만 참여해줘.
당연하지! 열심히 할게!
그럼 이제 하기로 했으니까 뭐 조장부터 정해볼까? 조장 혹시 누가 할래?
오빠가 어쨌든 주제를 정한 거니까 오빠가 하는 게 맞지 않을까?
그럼 일단 조장은 내가 하는 걸로 하고 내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유튜브 중에서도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게 그 카페마다 쓰는 원두 다 다르잖아. 그래서 그 원두의 맛이나 이런 거 비교해서 그런 거 한번 영상 찍어보려고 하는데 다들 어떻게 생각해?
괜찮은 것 같아. 나도 괜찮은데?
그러면 내가 다 어디 거 원두 조사해야 되고 하는 거 다 찾아와 줄 테니까 그대로만 해줘.
야, 우리 아메리카노 맛있대. 아, 그래? 맛있대. 싫어하지 않았어? 맛있대.
아, 미안, 미안.
그럼 다시 우리 회의 시작해볼까? 근데 예림이 왜 안 와?
우리도 모르겠는데.
그러면 일단은 우리 자료 조사한 거 있잖아. 지금 다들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?
아, 나 알아보고 있어. 잠시만. 그 더벤티는 달콤하고 대중적인 맛이고 스타벅스는 쌉쌀하고 원두 본연의 풍미가 살아있고 산미가 도드라진다는데.
그럼 지연이 너는 뭐 조사한 거 어떻게 됐어?
나 그때 카톡에 보내줬잖아.
아니 그거 그냥 블로그 한 장에 딱 퍼온 거잖아. 아니 솔직히 우리 지금 이거 자료 조사 때문에 만난 건데 자료 조사가 너무 지금 부족했잖아 우리. 그래서 모인 건데 그런 식으로 하면 좀 내가 곤란하지.
아니, 근데 그럼 오빠는 뭐 자료조사 한 거는 있고?
아니, 아, 내가 했으면 했지 안 했을까? 하, 됐고 회의부터 망치긴 하지 그럴 리가 모였으니까 일단 지금 조사된 게 블로그 하나랑 벤티랑 스타벅스 모델 거기서 추가적으로 카페 몇 개만 좀 더 찾아서 조사했으면 좋겠고. 아, 씨발.
오빠 정말 미안. 그 회의 날에는 나 할머니 제사였고 촬영 날에는 몸이 안 좋아서 못 갔어. 근데 애들이랑 잘했어?
잘했어.
그래?
요즘은 뭐 제사를 술집에서 지내나 보다.
기현이네 조 이제 발표하자.
예. 네, 지금까지 자료조사 김기현, 발표 자료 준비 김기현, 발표 김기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편집이고 발표고 자료조사고 지가 다 했다고 발표를 했다니까?
미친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아.
아니, 자료조사 할 때도 그래. 막 자료조사 다 해갔는데 막 뭐 이거밖에 안 해왔냐고 막 그 지랄했다니까, 개새끼가.
미친 거 아니야?
또라이네.
개새끼네.
그래놓고 발표를 그 지랄로 하냐?
내 말이.
개새끼가.
미친 거 아니야?
또라이네.
개새끼네.